영국의 프리미엄 가전업체 다이슨이 삼성전자의 무선 청소기 광고를 문제 삼아 독일에서 소송을 제기했다가 한 달 만에 취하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1일 업계에 따르면 다이슨은 지난 5월 삼성전자의 비스포크AI제트 400W 무선 청소기 광고 문구에 대해 과장 광고라며 독일 프랑크푸르트 법원에 광고 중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최고 400W 흡입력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이 문제라는 주장입니다. 이에 삼성은 독일 측정기관 SLG의 검증 자료를 바탕으로 반박 서면을 제출했고 다이슨의 측정 방식 오류까지 지적하며 방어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법원이 다이슨 측에 입장 제출을 요구한 뒤 다이슨은 입장 없이 조용히 신청을 취하했습니다. 사실상 법적 패소를 피한 셈입니다. 다이슨은 과거에도 삼성과 LG를 상대로 비슷한 전략의 소송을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대부분 패소하거나 중도 철회한 전력이 있습니다. 한때 70에서 80%에 달했던 다이슨의 국내 무선 청소기 점유율은 현재 10%대로 떨어졌습니다. 삼성과 LG의 신제품 공세에 밀리면서 법적 분쟁을 통한 마케팅 견제가 반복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최근 다이슨은 자사 신제품을 역대 가장 강력한 흡입력이라 홍보하며 성능 경쟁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업계는 다이슨의 소송 재개가 위기감의 반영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처럼 실속 없는 소송을 반복한다면 오히려 브랜드 이미지에 손해가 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